안녕하세요. 최재봉의 마케팅톡톡입니다. 오늘은 제목과 같이 왕초보자도 블로그를 오 분 만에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부제로는요, 매력 있는 블로그 만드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 강의에 앞서서 한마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요, 뛰면서 생각하자, 이 얘기입니다. 보통 블로그를 시작하시는 분들이 블로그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또 어떻게 이쁘게 꾸밀까, 이걸 고민하다가 한 달, 두 달이 그냥 후딱 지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블로그는 아, 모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내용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먼저 내용을 채우고 그 다음에 블로그를 꾸미는 것은 이 차로 하는 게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블로그를 막 꾸미면 별로 모양이 없죠. 그래서 오늘 오 분 만에 정말 이쁜 모양으로 만들어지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블로그를 시작 못하는 이유 첫 번째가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몰라서. 그렇죠. 그래서 어, 학원도 다니고 또 유튜브 영상도 보면서 블로그를 꾸미려고 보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만들다가 포기하시는 분들 많이 있죠. 네, 두 번째는 어떤 글을 써야 될지 모르겠다. 여기에 많이 막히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 앞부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초보자에게 드리고 싶은 말, 제공되는 기능을 최대한 활용하자. 자, 블로그를 자기 스타일대로 만들고 싶고 옆에 있는 멋진 블로그를 따라 해보고 싶죠. 네, 그거는 아, 나중에 방문자가 많이 늘어나면 그때 꾸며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기능만 십 분 활용하면 단 오 분 만에 만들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기능을 좀 활용하자는 거죠. 두 번째는 모든 것을 알고 시작하지 말자. 네, 이겁니다. 어, 사람들은 블로그 뭐, 어, 위젯도 설치하고 그 다음에 뭐 블로그에 있는 내용도 뭘 다 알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일단 구조, 자기가 필요한 구조를 먼저 어, 구축해 놓은 상태에서 글 쓰는 게 가장 중요한 요소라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죠? 필요, 중요한 것은 뭐다? 지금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블로그 시작을 고민하시는 분, 오늘 제가 하는 방식을 오 분만 따라 하셔가지고 글 쓰는 것부터 시작합시다. 알겠죠?
자, 블로그 오 분 만에 끝내자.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블로그를 만들 때는 로그인을 해야 됩니다. 아직 네이버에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은 네이버를 가입해야겠죠. 네, 가입을 하면 블로그는 자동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꾸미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로그인을 제가 한 상태죠. 로그인을 하면 블로그가 있고 저 메뉴에 블로그가 있습니다. 아무거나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블로그를 누르시면 이렇게 로그인한 바로 밑에 블로그가 있습니다. 거길 클릭하면 어, 내용이 나옵니다. 저는 이제 꾸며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상태인데 아직 꾸미지 않았다면 관리 메뉴를 찾습니다. 자, 밑에 관리를 클릭을 합니다. 관리를 클릭하면 이렇게 어, 기본 설정에 블로그 정보가 있습니다. 블로그 정보를 클릭하면 블로그 명이 있어요. 요 블로그 명은 우리가 아, 검색에서 키워드 만약에 상위에 노출되면 나타나는 블로그 이름입니다. 그리고 별명이라고 있습니다. 저는 아이씨오 실전 마케팅 연구소를 블로그 명으로 했고요. 별명은 최재봉 교수로 했습니다. 별명은 뭐냐면 네, 제가 댓글을 달죠. 네, 그럼 댓글 다는 별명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 소개글을 써야겠죠. 소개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블로그로 방문한 사람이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디에서 확인하면 이 소개글에서 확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소개글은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만약에 상업적으로 이걸 운영하고 있다 그러면 그 사업에서 내가 몇 년 동안 이걸 했다, 또는 신뢰할 수 있는 정보, 나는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다, 이런 정보를 주게 될 때 굉장히 도움이 되겠죠. 사람들이 나를 신뢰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공간이 되겠죠. 그럼 여기에 어, 전화번호 노출 아주 좋습니다. 네이버에서 저품질 안 시켜요. 그래서 전화번호 노출시키고 뭐 카톡 아이디 노출시키고 이런 거 아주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는 게 밑으로 내려가면 어, 프로필 이미지입니다. 프로필 이미지라는 건 무엇이냐 하면 네이버에서 프로필 영역이 있습니다. 거기에 나타나는 사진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 모바일에서 보이는 프로필 영역입니다. 모바일 영역은 바로 어, 모바일 백단에 나오는 이미지인데 한번 볼게요. 프로필 영역이 바로 저 위에 프로필 영역입니다. 보이시죠? 네, 프로필 영역. 그 다음에 모바일 백단에 나오는 이미지입니다. 자, 두 개 각각 요소가 보이죠?
그 다음 알아볼 게 블로그 주소입니다. 블로그 주소는 아, 네이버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블로그 주소가 디폴트 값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블로그 점 네이버 점 컴에 슬래시 자기 블로그 주소입니다. 그런데 좀 짧게 하고 싶은 사람 있죠? 자기 주소 점 블로그 점 미 요거를 선택하시면 요걸 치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또 세 번째는 어, 개인 도메인을 가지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요즘 블로그를 홈페이지처럼 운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그러면 개인 도메인을 따서 여기에 등록하면 어, 그 주소를 치고 들어가면 이 블로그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기본 디폴트 값을 설정시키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넘어가고요. 어, 꾸미기 설정으로 갈 겁니다. 자, 꾸미기 설정, 저 위에 꾸미기 설정 가면 스킨 선택이 있습니다. 자, 스킨 선택, 선택에서 어, 요즘 매출과 연관이 되는 구조가 어, 일 단 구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예전에는 이 단 구조를 많이 썼는데 일 단 구조, 아직 그 영상을 보지 못하신 분들은 위를 클릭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네이버에서는 기본 구조로 디자인된 것을 제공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스킨 선택에서 저는 요 세 번째 걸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세 번째 거, 어, document를 선택해서 여기 동그란 걸 클릭하고 확인 이렇게 누르면 이게 바로 적용이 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그쵸? 아주 멋지게 적용이 돼 있어요. 근데 이제 메뉴를 한번 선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뉴 선택은 메뉴 글 관리가 있고요. 그러면 상단 메뉴 설정이 있습니다. 그럼 상단 메뉴 설정에 프롤로그라고 있어요. 지금, 어, 저는 프롤로그를 이미지 형태로 했습니다. 한번 볼까요? 프롤로그에 프롤로그 관리가 있습니다. 여기 옆에 프롤로그 관리가 있으면 자, 글 강조형이 있고 이미지 강조형이 있습니다. 자, 이미지 강조형이면 자기가 만약에 사진을 하는 사람이라든가 또는 여행을 좋아하시는 분들, 이렇게 사진 자료가 많으신 분들은 이미지 강조형으로 선택하시면 굉장히 좋고요. 그 다음에 글 강조형이 있습니다. 이건 일반적으로 제품을 설명하거나 나의 일상을 올렸을 때는 글 강조형을 선택하시면 아주 이쁘게 나와요. 어, 변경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메인 목록에서 변경 옆에 또, 어, 이미지 목록 변경, 이걸 다 변경해서 내가 어떤 메뉴로 선택할 건지 이걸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자, 블로그 바로 밑에 블로그 메뉴가 있습니다. 이제 메뉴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할게요. 자, 페이지당 글의 개수를 선택하게 돼 있는데요. 이 선택은 뭐냐면 페이지를 선택하면 글이 몇 개가 보여질 거냐, 이걸 선택하는 겁니다. 어, 세 개를 선택하면 그 글 밑에 또 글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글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요즘은 스크롤을 사람들이 많이 하기 때문에 보통 세 개 정도 하면 좋겠죠. 이탈률이 좀 적어질 겁니다. 그 다음에 카테고리 추가입니다. 이건 메뉴 추가죠. 그래서 어, 지금 카테고리 추가를 선택하면 빈 게시판이 나옵니다. 그 메뉴를 제가 글을 씁니다. 메뉴 제목을 쓰는 거죠. 그래서 메뉴 제목을 쓰고 중요한 요소가 있다고 그랬죠. C랭크에 적용이 되려면 어, 주제별 분류, 이 카테고리 분류를 반드시 선택해 주셔야지만 좀 더 빨리 최적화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교육이나 또는 뭐 비즈니스 경제나 이런 본인이 해당되는 카테고리 이 안에서 선택해서 확인을 누릅니다. 자, 어, 정리하자면요. 기본 환경 설정은 어, 기본적으로 해드리, 해주시고요. 구조는 일단 형식으로 해주는데 네이버에서 제공되는 스킨을 활용하면 이쁘게 꾸며진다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카테고리에는 뭐가요? 주제별 선택을 반드시 해주셔야지만 C랭크 최적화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구조는 단순하게, 글은 깊이 있게. 네. 어, 지금 블로그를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고민이신 분 바로 어, 오늘 적용해 보시고 그 다음에 글을 먼저 쓰시는 연습을 하시는 게 블로그 어, 성공의 지름길이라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마케팅톡톡 도움이 좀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